우리에게 한때 대발이 아버지였고 야동순재였던 배우 이순재 선생이 구십일 세로 이십오일 별세했습니다. 이순재는 직업인의 삶, 소위 진짜 프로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준 대배우였습니다. 그는 바로 일 년 전 구십 세의 나이로 케이비에스 드라마 개소리에 출연해 차로 네 시간 거리였다는 거제 촬영장까지 스무 차례나 왔다 갔다고 합니다. 이순재는 그의 최고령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수상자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는 당시 수상 소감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래 살다 보니까 이런 날도 있네. 미국의 캐서린 헵번 같은 할머니는 삼십 대 때 한 번 타고 육십 이후에 세 번 탔어요. 우리 같으면 전부 공로상. 육십 먹어도 잘하면 상 주는 거예요. 공로상이 아니에요. 연기는 연기로 평가해야지 인기나 다른 조건으로 평가하면 안 됩니다.
그 직후 이순재는 방송 인터뷰에서도 이런 말을 강조했습니다.
언젠가는 기회가 한번 오겠지 하고 늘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또 이렇게 말했죠. 연기할 때는 팔팔해진다는 겁니다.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평생 동안 신세 많이 지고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이순재는 여든 후반이었던 이천이십일 년에는 셰익스피어 연극 리어왕에서 최고령 리어왕 역을 맡아 세 시간이 넘는 장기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친 적이 있습니다. 서울대 철학과 출신인 그는 천구백오십육 년 연극 지평선 너머로 데뷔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티비방송사인 에이치엘케이지 티비의 드라마에 출연했고 이후 천구백육십오 년 티비씨 일기 전속 배우가 됐죠. 천구백구십일 년 엠비씨 사랑이 뭐길래에서 대발이 아버지로 폭발적인 대중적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후 목욕탕집 남자들 꿈의 궁전 허준 상도 토지 이산 등에 출연했습니다. 그는 이천육 년 시트콤 거침없이 하이킥을 통해 코믹 연기에 도전했습니다. 야동순재 별명을 얻으며 어린 팬들까지 생겨났습니다. 이 작품으로 엠비씨 연예대상을 수상했고요. 그 뒤 이천십사 년 티비엔의 예능 꽃보다 할배 시리즈를 통해 칠십 대 후반 나이에 지치지 않는 체력으로 유럽을 활보하자 직진 순재라는 별명도 얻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암기력, 지적 소양, 작품 분석력, 정확한 한국어 구사, 허스키하면서 시원한 발성 등을 갖춘 배우였습니다. 그는 자기 관리에도 철저했고 술과 담배를 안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대한민국 문화훈장 은관문화훈장을 받았습니다. 그가 남긴 인생 어록을 소개합니다.
배우로서 연기는 생명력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몸살 감겨갖고 누워있다가도 레디 고 하면 벌떡 일어나게 돼 있어요. 이게 바로 배우의 생명력입니다. 그런데 이 연기가 쉽지가 않아요. 평생을 했는데도 아직도 안 되고 모자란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늘 고민하고 또 연구하고 새로운 배우가 나올 때마다 참고를 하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에 연기를 아주 쉽게 생각했던 배우들, 또 이만하면 난 그래도 이제 다 된 배우 아닌가 했던 배우 수백 명이 브라운관과 스크린에서 없어져 버렸어요. 배우라는 것은 항상 새로운 작업에 대한 도전입니다. 그 어떻게 연구 안 하고 공부 안 하고 그게 창조가 되겠느냐 하는 얘기예요. 거기서 지금까지 살아남고 저기 열심히 활동하는 우리 스타들, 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는 사람들이 지금 남아있는 것들. 연기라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연기에 완성이 없다는 얘기가 바로 그겁니다. 잘할 수는 있어도 완성은 아니다. 우리는 완성을 향해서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고 도전하는 거예요. 나이 먹었다고 주저앉아도 어른 행세하고 대우나 받으려고 주저앉으면 늙어버리는 거고, 어, 난 아직도 한다고 하면 되는 거예요. 어, 그 인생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지르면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 나이쯤 되면 언제 어떤 게 닥치면 그런 건 잊어버리고 닥치면 닥치는 대로 당장 난 내일 할 일이 있으니까 그거 하다 보면 이제 끝, 끝내야 될 때가 올 거 아니냐 이거야. 그럼 그때 끝내면 되는 거지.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이 보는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은 국내 최고 기자 안목으로 만드는 거의 유일한 고품격 인터넷 신문입니다. 이 신문을 보는 여러분도 고품격 독자이시지요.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 검색해서 들어와서 함께해 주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쇼츠도 응원해 주시면 유튜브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